현실이란 꿈에서 깨어나기, 자각몽과 삶의 비밀. 이게 다 꿈이라고요? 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지 않으신가요? 예를 들어보죠. 당신은 지금 아침 일곱 시 알람을 끄고 일어났습니다. 출근 준비, 지하철, 상사의 잔소리, 점심 메뉴 고민, 다시 퇴근길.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나는 지금 진짜 깨어 있는 걸까? 사람들은 이토록 리얼한 현실이 꿈과 같다니 믿기 어렵다고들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같다는 말이지 꿈이란 말은 아닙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이 진짜 꿈이라는 건 아니에요. 다만 꿈과 비슷한 성질을 갖고 있다는 점에 주목하라는 거죠. 왜 그럴까요? 한 번쯤 이런 경험이 있었을 겁니다. 꿈속에서 아, 이거 꿈이구나 하고 알아차리는 순간이요. 그걸 자각몽이라고 하죠. 우리가 자각몽을 꿀 때 의식은 꿈의 안팎을 나누는 중간 경계에 걸쳐져 있습니다. 즉, 우리는 이게 꿈이란 걸 알면서도 동시에 꿈을 즐기거나 감상합니다. 이게 굉장히 미묘한 상태입니다. 꿈속이지만 꿈임을 알고 있고 그래서 두려움도 덜하고 선택의 여지도 생기죠. 심지어 날아다니거나 현실에선 못할 말도 하곤 합니다. 왜냐하면 이건 꿈이니까라는 자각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겪는 이 현실도 그런 자각몽 같은 상태일 수 있을까요? 깨어났다는 건 마치 이와 같아서 현실이란 게 다 내 마음이 대상을 그렇게 보고 듣고 느끼는 분별의 장이란 것을 항상 알아차리고 있는 상태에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깨어남이란 현실을 무시하거나 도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예요. 현실을 더 선명하게, 더 깊이 있게 보게 되는 것이죠. 눈앞의 사물, 감정, 사건들이 사실은 전부 내 마음이 만들어낸 영상임을 자각하게 되는 상태. 즉, 현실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마치 의식이 만들어낸 영화처럼 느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옵니다. 현실이란 꿈의 장에서 안에 머물 건지 밖으로 나가 벗어날 건지를 스스로 자유롭게 결정할 수 있다는 점에서 자각몽과 같다는 것입니다.
듣고 보면 약간 메타버스 같지 않나요? 브이알 고글을 끼고 있는지도 모르고 가상세계를 실제처럼 살아가는 인간의 모습. 그런데 이 가상현실이 바로 우리 삶 전체라면? 그렇다면 그 밖엔 대체 뭐가 있을까요? 거기엔 모든 게 다 이것 하나인 참생명의 힘만이 홀로 장대한 채 충만합니다. 이게 정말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현실, 즉 꿈 같은 영상은 사실 참된 생명, 앎의 근원 그 하나에서 비춰진 투사된 이미지일 뿐이라는 것이죠. 지금 암과 봄의 능력이 나타나 현실이란 눈앞에 투사된 꿈 같은 입체활동 동영상을 비춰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모든 경험은 사실 그 무엇이 바라보고 있는 영상일 뿐이에요. 이걸 모르면 현실에 갇히고 이걸 알면 현실에서 깨어납니다. 꿈에서 깨어나지 못한 사람은 꿈 안에만 갇혀 있을 뿐 밖이 있다는 걸 모르듯이 깨어나지 못한 이는 이 현실이란 세계 전체가 다 내 마음이 투사한 영화 같은 장면의 흐름이며 그 밖이란 차원이 있다는 비밀을 모릅니다. 여기서 말하는 밖이란 물리적 공간이 아닙니다. 의식의 차원이자 참된 실제인 이것은 이미 우리 안에 스며들어 있으나 우리가 자각하지 못하는 그 자리입니다. 실제로는 그 밖이란 것이 현실 안까지도 속속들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마치 신기루가 대기 중에 환영처럼 떠 있듯이 실제론 그 밖의 존재가 대기처럼 이 현실 속 세상이란 모든 것들을 그 안에 신기루처럼 떠있게 하고 있습니다. 현실이 꿈이었음을 아는 순간 그 꿈은 더 이상 우리를 속박하지 않습니다. 이걸 아주 쉬운 비유로 설명한 문장이 있습니다. 우리가 핸드폰 동영상을 오래 보면 그 동영상 안에 깊이 빠져서 자기가 동영상 밖에 따로 있다는 걸 잊은 상태와 유사하다. 맞습니다. 우리는 스크린을 보고 소셜미디어를 보며 점점 의식의 중심을 잃고 그 영상 속으로 들어갑니다. 현실도 이와 같다는 거죠. 우리가 생각과 느낌, 감정 속에 너무 빠져 보는 자 참나가 있다는 사실을 망각한 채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깨어날 수 있을까요? 깨어나려면 깊이 꿈꾸는 나 자신을 깨워내야 합니다. 그 방법은 내가 과연 이 현실 속에 진짜로 실재하는가를 빈틈없이 정견하면서 내가 생각과 느낌, 오온으로 만들어진 환영 이미지임을 발견해야만 합니다. 결국 우리는 자기 자신을 의심해야 합니다. 내가 진짜 존재하는가? 나는 진짜 이 몸과 생각이 전부인가? 지금 보고 있는 이 현실은 정말 밖에 있는 것인가? 아니면 내 안에서 만들어진 것인가? 이 질문들이 깊은 자각, 진짜 깨어남, 꿈을 깨는 첫걸음이 됩니다. 우리는 매일 눈뜨고 현실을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 현실이 진짜로 밖에 있는 것이라고만 생각한다면 우리는 영화 속 주인공에 불과합니다. 만약 우리가 그 영화를 비추는 스크린, 그것을 인식하고 있는 앎의 자리, 즉 참생명을 자각한다면 우리는 더 이상 꿈속의 노예가 아니라 꿈을 깨닫고 있는 자유로운 그 무엇임을 자각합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가 꾸는 현실이란 긴 꿈에서 깨어나는 유일한 길입니다.